자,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맵은 큐브네요.
네, 큐브 맵이고요. 그 드랍 존이 굉장히 많은 이제 그런 맵으로, 맵 중에 하나인데요.
네.
예, 그 사각형의 이제 사각형의 그 맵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드랍이 친절하게 써있는 저 지역은 잘못 들어가면 다 떨어집니다.
네.
자, dog-wall이 블루고요. 사슴파가 레드입니다. 자, meteor를 통해서 경기를 한번 풀어냅니다. 좌하단 쪽으로 일단은 뭐 견제하는 그런 모습이고, 일단은 워낙 그 보조가 있는 그런 맵이기 때문에 뒤쪽에 서포트할 수 있는 공간들도 많습니다.
네, 서포트도 가능하고요. 뒤에서 원거리 공격을 이제 주력적으로 하는 맵 중에 하나인데요.
네. 그리고 라이트닝 메이지의 모습들도 잠깐 보이는 듯 했는데요.
네.
자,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렇게 머스키티어 저쪽 바깥쪽에 빠져나와 있는 선수. 그리고 뭐 툭하면 떨어져요, 여기는.
네, 그,
낙화암입니다. 다 삼천궁, 아, 다 삼천궁녀대요.
예, 한 명 정도는 이제 뒤로 빠져서 하는 플레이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 dog-wall이 조금은 일방적으로 상대편을 좀 밀어붙이는데요. 드랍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떨어졌어요. 또 떨어지고요.
네.
뭐 계속 떨어집니다.
예, dog-wall 팀은 드랍을 유도해서 많은 그런, 그런 식의 플레이를 많이 하시는데요.
네. 지금 라이트닝과 thunderstorm을 이용해서 라이트닝 메이지를 정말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결국 블루팀 너무나도 손쉽게 dog-wall이 먼저 일 라운드를 따냈습니다.
예, 우, 우승 후보답게 좀 빠르게 진행되는 플레이를 하는군요.
아, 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일단 세비지 버서커의 거대한 그런 움직임들을 보여줄 법한 그런 상황도 되는데 맵이 좀 좁기 때문에 그것보다는 좀 스피디한 그런 플레이들을 펼치고 있는 양팀이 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사슴파의 세 명의 선수가 상단, 맵의 상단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반면에 dog-wall의 세 명의 선수는 아래쪽에서 원거리 머스키티어의 공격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라이트닝 움직임을 통해서 견제하는 그런 그림이고요. 자, 버스커 한번 위쪽으로 올라가죠. 참 렐리 선수고요. 지금 화면에 찍히는 선수는요. 자, 왼쪽 좀 빠져나갔습니다. 그 라이트닝 메이지의 움직임들이 좀 보여지는데요. 설명 좀 부탁드릴까요?
예, 라이, 라이트닝 메이지의 그 무기 스킬 중에 하나인데요.
지온베르트 선수. 네.
그 라이트닝은 이제 시전자를 Thunderstorm의 스킬인데요. Thunderstorm은 이제 세 번의 공격이 가능하며 이제 그 줄기를 이제 따라서 움직이는 예, 그런 스킬입니다.
그렇습니다. 상대편. 그리고 이게 폭탄 나무 이런 식의 움직임. Thunderstorm.
네.
적극적으로 원거리 thunderstorm 쓰고 안쪽으로 들어가고 바깥쪽에 빠져나온 선수 그 스페이스 솔저의 선수. 화염방사기로 상대편 압박. 다스베이더 비슷하게 생긴 바로 이 선수요.
네.
그리고 전기 충격을 통해서 주변을 이제 마비시킵니다.
예, 지금 현재 또 dog-wall 팀이 압, 압도적으로 좀 유리한 상황인데요.
네, 아, 폭탄나무가 한번 중앙에 모였는데 떨어지면은 웬만하면 다 드랍이에요.
네, 중앙에 모여진 데서 떨어지면 한번 이제 높게 띄우고 이제 뒤로 떨어지는 이런 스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습니다. 게다가 이제 버서커의 돌진 아, 스킬을 통해서 근, 어, 원거리 있으면 그냥, 그냥 밀어붙이네요. 드랍 존까지 그냥 쭉.
네. 예.
핵폭탄 국을 떨어지면서 그대로 블루팀이 또 승리합니다. 아, 굉장히 손쉽게 따라냅니다. dog-wall.
네.
아, 좀, 아, 다른 그 사슴파의 선수들은 좀 다른 것들을 좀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좀 일방적으로 좀 밀리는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예, 워- 원거리로 이제 주위를 못 오게 한 뒤에 이제 좀 드랍 존으로 유도하는 그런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신속의 오라를 키고 이번에 dog-wall 팀들이, 어, dog-wall 팀원들이 적극적으로 앞으로 한번 붙어보는데요.
네.
자, 보시는 것처럼 또다시 드랍. 살짝만 착지에 실패해도 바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예.
자, 버서커의 모습이죠. 세비지 버서커. 자, 블리자드가 이제 살짝 살짝 떨어지는데 이 블리자드를 통해 상대편을 묶는 것도 굉장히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그 이 큐브 맵 중에 이제 점프를 하는 도중에 블리자드를 맞으면은 드랍이 되는데요.
그렇죠.
예, 그런 걸 좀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방금 제갈건 스킬이 나왔는데요. 이, 이 스킬은 드랍을 유도하는 스킬이고요.
네. 그렇죠.
그 굉장히 그 사정거리가 길어서 멀리에서도 맞는 그런 스킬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식 쓰고 뒤쪽에서 cannonball이 잠깐 나왔고요.
네.
축구공 모양 이제 cannonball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아, 가까이 붙었을 때 버서커 거대화. 자, 그리고 블리자드 얼려놓고 들어가는 듯 싶었습니다만 어느 선수 없고요. 붙었을 때 meteor 비껴맞아 이렇게 떨어집니다. 또 밀어붙입니다. 버서커의 돌진으로.
예, 무중력 스킬도 나왔고요.
네. 자, 이번에는 사슴파 선수 좀 버티는데요. 저 아이템이 바로 이소룡.
예, 그 전설의 추리링으로 이제 이소룡의 모습을 따놓은 듯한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네.
예, 다섯 번의 이제 공격을 가하고 이제 점프했을 때 사용하면 이제, 이제 때리는 스킬이 이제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누워, 누웠을 때랑 점프했을 때랑 이제 기본으로 사용하는 스킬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은 굉장히 좀 여유가 있습니다. dog-wall 선수는 일단은 버서커, 세비지 버서커를 고정시킨 이후에 일반 공격이나 그 돌격을 통해서 움직임을 보였을 때, 아, 폭탄 나무로 드랍에 성공. 이번에 초록색 구름 혼자 남았고 일 대 삼 상황. 아, 이번에 하나 따나요?
예.
떨어지면서 레드팀 사슴파가 하나 포인트를 쫓아갑니다. 아, 폭탄 나무의 활용이 좋았네요.
네, 폭탄나무 또한 이제 다섯 개의 폭탄을 던지면서 이제 그 주위에 있는 그 상대방을 네,
선수들은 이제 드랍을 좀 유도하는 그런 움직임입니다. 캡틴 후크의 기술이죠. 자, 이번에도 상단 올라갑니다. 이게 Y축에서의 움직임들에서 재미를 좀 많이 봤습니다.
네,
자, 이번에도 슬슬 이제 해적 폭탄을 던지면서 자, 아래쪽에 있는 선수를 견제합니다. 그리고 붙었을 때 블리자드. 블리자드의 범위가 굉장히 넓네요.
예.
넓어요.
블리자드 예, 범위는 넓고 이제 얼음이 떨어지는 상황에서 그 얼음을 맞아야지만 이제 스킬이 발동이 되고요.
네.
예, 확률적으로 이제 발동하기 때문에 모두 다 얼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그렇죠. 자, 그리고 아, 또 전기 충격 주고 뒤쪽에서 썬더, thunderstorm을 통해 상대편 압박. 자, 이런 것들이 좀 dog-wall의 기본적인 기술이 되겠습니다.
네.
자, 제식, 이어 제식 걸렸죠. 사슴파 바깥쪽으로 빠져나갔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전반적으로 이제 마인을, 크레이지 마이너를 통해서 마인을 좀 까는 그런 모습도 나오고요.
네, 암흑주술사로 이용해서 이제 현혹의 주술을 써서 이제 드랍 존으로 유도하고 있는 플레이가 보이는데요.
네. 또 신속의 오라를 켰습니다. 일단은 다 스타팅 포인트로 옮겼죠. 사슴파. 그리고 초록색 구름의 어, 라이트닝 메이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Thunderbolt의 활용도가 좋습니다.
네, 라이트닝, 라이트닝으로 이제 상대를 일자로 만들어 이제 타격을 세 번 주는 그런 스킬이고요.
네.
예, Thunderstorm은 아까 설명드린 것 같이 이제 이동이 가능한 전기를 발산하는데요.
네.
예, 참 유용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자, 뒤쪽에서 툭툭 한번 건드려줬습니다. 자, 그리고 meteor 한번 떨궈주면서 체력을 더 깎아놓습니다. 구글 meteor 맞았고요.
예, 저 캐논 슛 같은 경우는 이제 큐브맵에서 이제 사용하기에 편한 스킬인데요.
네.
한번 날아가서 벽에 부딪힌 다음에 이제 당구, 당구를 연상하듯 이제 튕겨서 맞힐 수 있는 스킬 중에 하나인데요.
그렇죠. 아, 당구 한 오백 정도 치시는 분들은 cannonball 잘 쓰시면 됩니다. 자, 뒤쪽으로 나갔을 때 또 제식 했을 때, 아, 후라이팬 불고 바깥쪽으로 빠졌고 또 드랍.
예,
계속 떨어집니다. 랠리와 사슴 체력 얼마 없고요. 자, 이번 라운드로 이제 마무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무중력 밑으로 떨어졌을 때 이번에 본인이 떨어졌고요. 초록색 구름과 지온베르크 폭탄나무로 한 명 더 갑니다. 자, 사슴 혼자 남았 사슴.
사슴 대 초록색 구름의 싸움 같은데요.
초록색 구름은 라이트닝 메이지. 자, 어, 해적 폭탄. 그리고 어, 아이스 메이지 대 그리고 어, 밉니다. 밉니다.
아,
떨궜죠. 어, 레드팀 마지막에 사슴파. 자, 사슴 선수가 팀의 이름을 연상시키는 그런 플레이를 한번 펼쳐졌습니다. 사슴까지 들이받았어요.
네.
자, 그래서 스코어가 이 대 이 동점이 됐습니다. 자, 우승 후보였던 dog-wall을 바짝 추격하는 사슴파입니다. 자, 이 큐브 맵에서 사용되면 좋은 기술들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사용, 그 큐브맵에서 사용하는 드랍을 유도하는 이제 스킬을 사용하는데요. 아이스 메이지의 냉기 폭발이라든지 이제 그 무중력을 사용해서 찌르기를 통하여 이제 떨어뜨리거나, 그, 네.
이 무중력. 이게 바로 어, 블리자드.
예, 현재 기소멸 스킬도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네, 양팀 모두 사이버 메딕을 포진하면서 이제 기소별을 통해서 중앙에 모여있을 때 상대편의 기를 좀 제거해주는 그런 모습이고요.
예, 랠리 유저랑 구글 유저는 사이버 메딕에 굉장한 랭킹을 소유하고 있는데요.
네,
예, 거의 삼십 대 초반의 랭킹을 자랑하고 있고요.
그렇죠. 자, meteor 이제 중앙적에 좀 뭉쳐 있습니다. 뭉쳐 있을 때 난공의 meteor를 통해 쓸 때 계속해서 끊임없이 좀 압박하는 그런 그림이고요. 자, 뒤쪽에 붙었을 때 또다시 lightning Thunderbolt 막 섞어주고.
예, meteor를 떨어뜨림으로 해서 이제 넘어진 유저를 빠르게 못 일어나도록 하는 스킬입니다.
네.
자, 그리고 그 일단 양쪽에 붙었습니다. 이제 라이트닝 메이지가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데요. 저 라이트 초록색 구름 선수.
어, 네. 이제 재갈건을 이용해서 드랍 존을 떨어뜨리려는 이제 플레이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제갈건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공중에서 날아가는 그 녹색 바람들, 모래바람 같은 경우 삼으로 쭉 밉니다.
네.
그러니까 화염방사 이것도 좋아요.
예.
밀어붙이는데 기가 막힙니다.
예, 화염방사에 맞으면 다섯, 다섯 번까지 이제 타격이 가능한데요.
이렇게 되고요. 네.
예, 드랍 존을 유도하는 플레이가 나오는 거죠.
그리고 meteor와 더불어서 핵폭탄 지금 동시에 떨어지는 거. 아, 같이 떨구면 상대편은 좀 압박하는 그런 그림이 나오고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이번 것도 dog-wall이 좀, 아, 핵폭탄 또 떨어졌죠? 구글, 랠리 둘 다 가겠는데요. 화방 다 넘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랠리 혼자 남았는데 랠리도 떨어지면서 결국은 마지막 라운드에서 dog-wall이 삼 대 이로 승리를 거두는 그런 그림입니다. 역시 우승 후보네요.
네, dog-wall 팀 우승 후보답게 이제 이겼는데요. 그 한 판 정도는 이제 힘들게 이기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그렇지만 그 전반적으로 어, 사슴파 선수들의 그 선전이 좀 돋보였기 때문에 아, dog-wall 나머지 선수들의 움직임들 좀 힘겨웠었지만 결승에 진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그 워낙 양 선수 사슴파의 그 스킬이나 dog-wall의 스킬이나 오늘 굉장히 현란한 모습들, 특히나 어, 라이트닝 메이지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잘 보이게 되면서 어, dog-wall이 왜 우승 후보지를 보여줬습니다. 삼 대 일로 승리를 거두면서 결승전 티켓을 손에 넣었습니다.